서류를.
이쪽은 저쪽으로
예.
아니, 참 빨간 거지 저쪽에.
삑사리맨.
이게 전문 아니야?
베끼는 거는 뭐 전문, 늘
아유.
거기 전문이죠 뭐.
전문이라고 본인도 주장하고.
무지하게 좋아.
야야야, 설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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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,
근데 이게 과연
무지하게 좋아.
설마.
시에자가 바킹입니다.
아.
역시 바킹도 잘하고 뭐 벗기는 것도 잘하고, 예,
에이.
겐세이까지 딱
그럽니다. 예, 우리 토시를 하신 반달곰님
파킹하면서 겐세이 이게 100점짜리다.
이게
100점짜리.
당구를 오래간만에 아마 접해서 이렇게 뭐
일거양득이야.
100점짜리야.
이거 쳐야 돼.
잘 치지는 못하는 것 같고요.
되나?
아, 갓상함님 감사드립니다.
나도 몰라.
네.
아, 이게 추우니까 몸이 굳었네.
삑사리맨 안경 정도? 예.
어이구, 갔어. 어이구. 축하해. 아, 어이구, 왜 일로 와줘?
우리는 간 거를 이렇게 또 축하해주고 그러네요.
여기 왜 일로 와?
예, 예.
아우.
예, 독수리님.
아우, 저기다 뿌려놨어.
안경까지 오늘은 쓰고 지금 하시네요.
자, 여기 이제 길게 봐야지.
아, 독수리 지난번에 안경 안 쓰지 않았어요?
나도.
아, 진짜 안경 안 쓰는데.
<laughs> 와,
안경까지 맞춰가지고 오셨네.
내가 장생한테 너무 잘 들은 것 같아.
네.
뻔한 거 아니야 그거?
너무 잘 들은 것 같아.
아니, 야,
야, 틀리네.
했는데, 아, 이게, 오, 노바킹.
아유, 안 갔어, 안 갔어, 안 갔어, 안 갔어.
너무 잘 들은 것 같아.
노바킹입니다.
딱 붙었거든. 자, 또 한 바퀴 돌리자.
어.
세게 쳐도 치고 다
아까 예전 대전 그만 돌려.
옛날에 그런 거 있지 않았나? 저기 뭐야.
대전 돌려.
아하.
아, 요거는 조금, 아, 너무 두껍게 맞은 것 같습니다.
아유, 갔습니다. 축하합니다. 예.
네, 치나마나가 되시겠습니다.
치마.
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. 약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. 노바킹이라고.
와, 노바킹 뭐 있어요.
그 약이죠.
노빠꾸. 그런 거, 노바킹이라고 있었어요.
예, 약이야.
노바킹. 아. 촬영은 푸가 하고 있습니다. 네네.
아.
아, 안 맞은 거죠?
아, 이게 준 거 맞아?
예. 예.
응? 담아달라니까 이런 걸 줘?
본인 다마를 안 줬다고 이렇게 늘 얘기하는 픽사리맨입니다.
안 보이잖아.
뭐, 이렇게 배치를 보니까 예, 좀 약간 떨어져 있긴 하네요. 예.
아, 돌리기 쉽지가 않은데.
아, 감사합니다. 구경 오시면 좋지요. 예. 네네. 푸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저는 오늘 게임에 참여 안 하고, 예.
저 누가 또 저 본 사람 있나 보구나. 아, 생방송을
그럼 지금 몇 시간 들어와 있다니까 지금.
네, 좋아요 주신 훈이님, 예, 감사합니다. 01010님 감사합니다.
그래.
아, 쫑나서 이게 뭐야? 오, 황옷입니까?
그렇습니다.
아, 예, 황옷이를 구사해 봤습니다. 이거 뭐 우리 시대 때는 참 황옷이 엄청 좋아하고 뭐 이거 본인이 예술구라고 맨날 얘기하고 그러는데 사실 그렇게 특별한 기술은 아닌 것 같은데, 아, 네.
아유,
아무튼 저희 쪽에서는 특별한 기술입니다. 네네.
오,
그린행님 잘 치신다라고 지금 칭찬을 해주셨네요. 네. 야. 네, 2구도 역시 득점을 하게 됩니다. 예.
잘 치네.
그리고 좋아요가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네. 오,
나 다음에 성환.
3득점인가요? 이야,
세 개.
3득점.
아, 이거 한번 더 가야 되겠는데, 이거? 확률이 높진 않은데.
갑자기 잘 치니까 조용해졌습니다. 예, 주변이. 저희는 뭐 모아치기를 잘하는 게 잘 치는 게 아니고, 이렇게 뭐 그냥 한 점 한 점을 한 땀 한 땀
치는 게 없어요.
네 개.
하듯이 실 깨듯이 이렇게 치는
갑자기 잘 치네.
한번 더 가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
거로 이렇게 좀. 그래서 여러분들 그 당구 사이트 많은데 그 보통 보면은 뭐 교육을 한다거나 잘 치는 분들의 묘기 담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되는데, 저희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모여서 친구들끼리
아, 네 개. 어려워요.
나는 뭘 어떻게 치라고.
모여서 재미나게 당구 치면서 웃고 떠들고 이런 거를 위주로
나는 뭘 어떻게 치라고 이러는 아니야.
이거 쉽지.
그런 재미로 좀 봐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네네.